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외 입시 설명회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설명회는 시간상 모든 나라들을 할 수는 없고요. 이제 미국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솔직히 뭐 지금 이렇게 원서를 넣고 있는 학생들보다는 이제 뭐 9학년, 10학년, 11학년이어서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12학년인데 지금 원서를 넣고 있는데 이 설명회를 보고 뭐 계획을 바꾼다? 저는 그것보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명회는요, 크게 두 가지를 나눠보려고 해요. 이제 원서를 이제 쓰기 전에 계획을 세울 때 커리큘럼 어떻게 짜야 되는지, 뭐가 좋은 활동인지, 그리고 그거를 이제 입시 사정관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관점에서 좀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희가 얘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 이후로 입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어떤 큰 변화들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면은요, 제일 큰 게 이제 test optional이죠. 예전에는 SAT나 ACT 무조건 필요했었는데 이제는 많은 학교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시험 보기 힘든 경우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test optional을 전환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배로 늘어난 gap year 학생들. 이거는 특히 한국 학생들 이제 그 주변에 대학을 최근에 간 학생들 있으면 아실 텐데 되게 많은 친구들이 코로나 때문에 바로 가지 않고 좀 쉬다가 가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가야 되니까 그냥 군대를 먼저 갔다 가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 활동이 제한됐으니까 온라인 활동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그와 함께 진짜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그런 대외 활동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test optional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올해 입시는 대부분 이제 학교들이 test optional이라서 SAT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흐름의 변화가 있긴 해요. 코로나가 개선이 되고 있다 보니까 뭐 MIT, 조지아텍, 조지타운 이런 학교들 위주로 SAT를 요구를 이미 하고 있긴 해요. 자, 근데 오늘 얘기는 일단은 test optional이 있으니까 이게 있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생각을 해볼게요. Test optional이면은 과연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볼까요? 생각해보면은 답은 간단합니다. SAT 높은 학생들이 손해를 봐요. 그리고 아시아계 학생들이 SAT가 제일 높아요. 그러면은 아시아계 학생들, 우리 한국 학생들이 제일 손해를 보는 거죠. 어떤 구조냐면요, 예전에는 이제 높은 점수 내 스펙, 그리고 낮은 점수 다른 학생 스펙, 이런 식으로 비교가 됐어요. 그래서 스펙끼리도 비교가 되지만 점수끼리도 비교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경쟁이라고 보면은요, 크게 지금은 내 높은 점수 여전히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 학생의 낮은 점수들이 더 이상 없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SAT를 얻던 이점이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요게 이제 기본적인 상황인데, 자, 질문 하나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SAT가 더 중요해질까요? 아니면은 덜 중요해질까요? 다들 생각해 보셨나요? 정답은요, 더 중요해집니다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험 점수로 이득을 보던 학생들은 이제는 이득을 좀 덜 봐요. 그쵸? 아니 그런데 왜 도대체, 그런데 왜 더 중요해지는 거냐? 요거는 제가 요즘 상황이랑 좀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물가가 올라갔죠? 그래서 내 돈의 가치가 어떻게 됐습니까? 떨어졌죠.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돈이 더 필요합니까? 덜 필요합니까? 당연히 돈이 더 필요하죠. SAT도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test optional이라고 해도 내가 애초에 이제 SAT를 통해서 입시에 좀 이점을 가져가고 싶었으면은 이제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test optional 정책 때문에 좀 손해보는 학생들이 당연히 시험 점수도 더 챙겨야 되기 때문에 시험 점수 준비 잘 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그것 외에도 내가 어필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시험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면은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커리큘럼 조금 더 완벽하게 준비하는 게 있죠. 그럼 그렇게 해서 나의 학업적인 면을 더 보완해서 원서에 제출하는 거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상황은요. 이제 그 gap year 학생들이 배로 늘어난 거예요. 이게 그 코로나가 처음 왔을 때 너무나도 이제 공포가 많이 퍼졌으니까 학교를 진짜 거의 아무도 안 갔어요. 그쵸? 한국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군대 갔다 가는 친구들 많아지고 막 내가 1학년 미국 대학교인데 한국에서 수업 듣고 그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게 코로나 직후의 입시는 어땠냐면은요. 그렇게 지원할 학생도 좀 줄어들고 자리도 많이 비어있고 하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천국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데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하지만 좋은 건 다 끝나죠. 작년에 어땠을까요? 여러분, 작년은 진짜 입시가 지옥이었어요. 지옥. 진짜 학생들이 당연히 붙을 거라 생각하는데 못 붙고, 그리고 당연히 여기는 갈 수 있겠지라고 했는데 거기도 못 붙은 경우도 있었어요. 너무 힘들었죠. 근데 올해, 내년은 어떨까요? 사실 상황이 비슷해요. 상황이 뭐냐면요. gap year 학생들은 대부분 이제 뭐 상위권 학교에서 거의 2배, 3배 증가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코로나 때 자리를 비운 학생들이 이제 코로나 완화되니까 1학년으로 돌아와요. 근데 1학년 정원은 거의 대부분 그대로겠죠? 그러면은 이제 자리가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좀 더 뽑더라도 이제 올해는 많이 뽑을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 학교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지원하는 국제 학생들도 그냥 평균적으로 통계를 봤을 때 이제 2배, 3배 증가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랑 경쟁을 해요? 대부분의 경우에 미국 시민 아니면은 국제 학생으로 분류돼서 경쟁을 하죠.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좀 힘들어진 상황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더욱더 활동이나 커리큘럼으로 좀 차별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대외 활동입니다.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활동은 좀 트렌드나 그런 사이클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옛날이긴 하지만요. 2004년, 2010년 이때는 책 쓰기 활동이 그러니까 많이 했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효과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스펙이 되고 이거 만지 인정을 해주고 그래서 뭐 하버드나 스탠퍼드 이런 데서도 요거를 이제 중심으로 활동을 짜서 간 친구들도 꽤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지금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이제는 좀 평범한 수준이 됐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 좀 그 활동을 보면은 좀 증가했던 게 있는데 그것도 이런 그 수준을 밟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활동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온라인 대외 활동이 너무나도 많아진 거예요. 이 온라인 대외 활동 포함되는 거는 학생들이 이제 학교 밖에서 뭐 단체를 만드는 거, 그것도 다 온라인으로 전환되니까 포함이 되는 건데, 그런 활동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문제가 뭐냐면요. 하나하나의 신뢰도는 하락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얘 활동, 얘 활동이랑 둘 다 모르는 건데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질문이 이거죠. 이렇게 신뢰도가 하락하면 어떻게 신뢰를 유지를 하느냐? 당연히 나만의 차별화가 필요한 거죠. 요거는 이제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커리큘럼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입시 사정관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 일단 AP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AP 커리큘럼은 살짝 코스 요리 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필수적인 과목들이 있습니다. 이게 A그룹이라고 할게요. 좀 메인 코스 고기 같은 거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있으면 좋지만 이것만 나오면 좀 아쉬운 그런 과목들. 그게 뭐냐면 B그룹, 에피타이저 같은 것들요. 세 번째는요. 맛있으면 당연히 좋죠. 근데 이것만 있으면은 이것만 먹으러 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디저트 같은 것들, 커피, 얘네들이 C그룹이에요. 자, 어떤 과목들이 있냐면요. A그룹은 뭐 AP History, English, Language, Literature, 과학들, 수학 이런 것들 포함되어 있고요. B에는 뭐 외국어, 그리고 약간 기타 과학, 그리고 기타 인문계열 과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C그룹에는 조금 쉽게 분류되는 과목들이 있죠. Psychology, Micro, Macro. 자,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고 그냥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쉽게 느껴지니까 위에 AP 하나도 없고 얘네들만 있으면은 그 커리큘럼의 그 강도를 좀 잘 인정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커리큘럼 어떻게 짜야 되는 거냐? 커리큘럼은요, 내 목표에 맞춰서 짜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진짜로 진지하게 top 10을 노리고 있다. 여기서는 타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9학년 때부터 들을 수 있는 만큼 꽉꽉 채워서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9학년 때 이걸 못 들으면 괜찮아요. 학교에서 못 듣게 하는 건 괜찮아요. 어쨌든 학교에서 제공하는 거에 최대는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AP들이 다 보시면은 뭐 과학, 수학, 영어, 그리고 역사 이렇게 좀 그 어려운 그런 빵빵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두 번째로 나는 그래도 이제 현실적으로 top 10 어려울 것 같고 top 11, 20, 한 상위권 20개 대학 정도 노리고 있다. 그러면 이제는 조금씩 타협이 가능하죠. 그래서 위랑 비슷하게 진짜 그 엄청 엄청 이제 그 빡빡하게 가져가긴 하지만 여기에서 조금씩 내가 힘든 과목이 있으면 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좀 힘든 과목을 좀 쉬운 걸로 대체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타협이 조금씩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외의 대학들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요, 이제부터는 딱 원칙이 하나예요. 성적에 맞게 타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가 딱 대부분 A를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커리큘럼을 가져가는 게 이득입니다. 만약에 내가 무리해서 커리큘럼 가져갔는데 성적이 다 B, C 이래요. 그러면은 그냥 AP 하나도 안 듣고 4.0 받은 친구한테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성적에 맞게 타협하는 거 잘 기억해 주세요. 이제는 IB를 좀 볼게요. IB 같은 경우에는요, 좀 비슷하지만 다른 면이 뭐냐면은 컨셉 이거예요. 좀 manageable 하게 하는데 하지만 너무 쉽지 않게. 그리고 여기서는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피해야 하는 과목, 막 히스토리 과목 있죠? 아니면 좀 비주류 그런 과목들, 그러면 아니면 예술 과목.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아트 전공이면 당연히 듣겠지만 그게 아닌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듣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HL 같은 경우는요, 다른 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뭐 어느 정도 도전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자신이 없으면은 영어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영어는 진짜 그 내가 거기에 그 잘할 수 있는 기량이 없으면은 그거를 수업을 들으면서 끌어올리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럼 이제 질문을 제가 받는 게 뭐냐면은요, 근데 비주류 과목을 왜 피해야 돼요? 도전한 거 좋지 않나요? 이렇게 좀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일단 제가 과목을 피하라고 하는 거는요, 제가 뭐 과목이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저도 예를 들어서 아까 역사하지 말라 그랬죠. 역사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역사를 했어요, 고등학교 때. 근데 역사의 문제가 뭐냐면요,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잖아요? 그럼 역사 수업을 해줄 수 있는 사람 많이 없기도 하고 해줄 수 있는 사람도 해주는 걸 안 좋아해요. 너무 힘들거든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기에서 도전하는 게 좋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뭐 커리큘럼에서 좀 특이한 수업 골랐다고 해서 그게 막 엄청 뭐 고려가 될 정도로 네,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난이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좋은 거는 그냥 좀 무난하게 가면서 너무 어렵지 않게 가면서 내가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면서 가는 거죠. IB는요, 2년 동안 가는 거니까요. 아까 AP 때처럼 저도 이제 IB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top 10 가고 싶으시면은요, 타협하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학생의 커리큘럼인데 이 학생도 굉장히 좋은 학교를 갔어요. 이 학생 보시면은 HL이 4개예요. 그쵸? History, Chemistry, Physics, Math. 다 좀 어렵다고 소문난 것들이에요.
그리고 SL은 Spanish B, 좀 쉬운 언어죠. 그리고 영어. 이 학생이 이제 타협 안 했다는 건 뭐냐면요. HL도 다 어려운 것들이고 그리고 SL은 쉬운 것들. 그러니까 Spanish B 같은 걸 HL로 넣잖아요. 그러면은 내 커리큘럼의 난이도가 확 내려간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Spanish B 이런 언어 B는 굉장히 쉽거든요. 만약에 내가 이제 top 11에서 20, top 20 노리고 있다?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타협이 가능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어려운 HL을 다 할 필요는 없고 좀 쉬운 거랑 교체를 해도 돼요. 그리고 솔직히 내가 진짜 자신 있는 게 아니면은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HL 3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HL 4개를 무리해서 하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7 다 받아야지 의미가 있어요. 내가 무리해서 HL 4개 했는데 성적 안 나오면은 아무도 인정 안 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top 20 그 이후의 학교들을 좀 노리는 학생들은 성적에 맞게 타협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자신 있게 A7을 가질 수 있는 거를 뭐 Korean Language 이런 거 가져가고 뭐 경제학, 수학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자신 없는 것들을 여기 넣으면서 조금 나한테 편하게 커리큘럼을 맞추는 거죠. 단 내 목표 학교가 요구하는 것들이 만약에 있으면 특히 미국 말고 다른 나라들을 보면은 요구하는 HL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잘 맞춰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요, 진짜 자신만의 진학 계획이 딱 뚜렷하게 있거나 개인 특성에 진짜 특별히 맞춰진 전략이 아니라면은 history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English HL은 진짜 자신 있는 거 하지 마시고, 뭐 비주로 예술 하지 마시고, 예술 같은 경우에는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요, 그냥 난이도를 떠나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림 그리고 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서 비추천입니다. 그리고 Language B는 좀 쉬운 수업이니까 오히려 HL 하지 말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얘기를 좀 들으시면서 제가 HL 막 4개를 계속 얘기를 하니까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학생들은 요즘에는 HL 3개가 이제 1개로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4개는 거의 아무도 안 한다. 그러니까 맞아요. 많이 안 해요. 거의 안 해요. 학교에서 권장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다른 친구들 다 지금 HL 3개예요. 나만 HL 4개예요. 그러면은 나만 4개니까 같은 성적이면 내가 1등인 거예요. 그쵸? 이거는 뭐 랭킹을 하지 않더라도 입시 사정관들이 보면 알아요. 어? 얘만 HL 4개네? 얘가 제일 어려운 걸 하고 있네? 근데 얘가 다른 애들 성적이 비슷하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우수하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4개랑 3개 비교하면 4개의 승이고요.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능력에 맞춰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제 커리큘럼 얘기 마무리를 하고요. 활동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게 좋은 활동일까요? 입시 사정관들 기준이 무엇이냐? 요거는 이제 그 몇 년 전에 좀 발표된 하버드 내부 자료에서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요, 이제 그 1등급, 2등급으로 이제 그 기준을 나눌 수 있는데, 자, 하나씩 볼게요, 뭔지. 여기 보시면은 unusual strength in one or more areas, 그러니까 하나 이상의 분야에서 좀 잘해야 되는 거고요. Possible national level achievement, 그러니까 전국 이상 수준의 어떤 업적이 있으면 좋고, truly unusual achievement, 그러니까 진짜로 특별한 그런 업적이죠. 2등급은 조금 그래 완화됐지만 그래도 굉장히 대단한 것들이에요. Strong secondary school contribution, 그러니까 교내 기여도가 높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local or regional recognition, 그러니까 뭔가 그 내 지역에서 내 도나 내 구 그런 데서 좀 성과를 얻거나 업적을 이루거나 상을 받거나 그런 걸 말하는 거죠. 뭐 major accomplishment, 뭐 대단한 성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하버드 기준이지만 대부분 학교들이 비슷한 방향으로 기준을 잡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그냥 활동이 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내가 어떤 성과를 이뤘고 그리고 얼마나 영향을 주변에 끼쳤는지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요, 활동은요, 성과, 영향, 그리고 활동으로 보여지는 잠재 기여도, 그러니까 어디에 대한 기여도, 이 학생 우리 학교에 왔을 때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까, 그겁니다. 첫 번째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요, 자, 성과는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교내, 뭐 지역, 국내, 국제대회에서 입상하는 것들, 특히 진짜로 이 외부 그 상을 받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졌어요. 꼭 도전해 보시고 계획하셔서 도전해서 입상하셔서 입시에 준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아무 여름 캠프 말고 진짜 어려운 여름 캠프 있죠. 그런 것들에 참여를 하면은 상이랑 좀 비슷하게 좀 외부적인 인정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준 높은 논문이나 아니면 지역 사회나 학교에 진짜로 의미 있는 실체가 진짜로 있는 그런 기여도가 있으면은 너무 좋겠죠. 이제 두 번째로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향은요, 이게 중요해요. 무조건 수치화가 좀 가능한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향을 내가 주었다라고 할 수 있으려면은 진짜 기존에 있는 걸 유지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의미가 없거든요. 기존의 유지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거를 변화시키는 게 필요한 거죠. 개선시키는 것. 그리고 만약에 이 그 영향이 진짜 무형의 영향이면은요, 내가 스스로 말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추천서를 통해서 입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성과나 영향이 어떻게 좀 나올 수 있는지. 일단 성과는 그냥 사실은 되게 그냥 직관적이에요. 그냥 뭐 내 논문을 썼으면은 이런 뭐 대회에 제출해가지고 상을 받는다. 그런 게 이제 성과가 되겠죠. 근데 영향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최근에 이제 저희 학생들이 예시를 좀 들어보면은요, 창업 활동을 통해서도 이제 주변 지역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것, 그런 걸 볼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학생은 진짜 많은 고객들 활용하는 명품 재판매 플랫폼 만들었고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 거죠. 거래를 활발하게 했으니까.
그리고 이 학생은요, 이제 그 학교들에 가면은 학생들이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니까 그런 걸 좀 도와주기 위해서 심리 상담사랑 학교 선생님들, 학생들이랑 이어주는 그런 플랫폼을 개발해서 지금 학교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수치로 보여지는 그런 영향이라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요, 잠재 기여도. 이 잠재 기여도는요, 이제 학생이 우리 학교에 왔을 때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까, 그거를 보는 겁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거죠. 현재 상황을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 학교에 가면 기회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학생은 고등학교 때 기회가 많은 학교인데 한 게 없다. 이 학생은 이 고등학교는 진짜 기회가 많이 없는 곳인데 많이 했다. 그런 걸로 이제 그 잠재력을 좀 판가름하겠죠. 판가름 나겠죠, 잠재력이. 그리고 여기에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게 그렇기 때문에 같은 학교나 지역 학생들이랑 비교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학교에서 생각해보면 같은 학교에서 많이 뽑지 않아요, 한 학교가. 그쵸? 그러면은 얘는 여기에서 많이 하고 난 여기서 많이 못했으면은 당연히 비교당해서 더욱더 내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명심하시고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종류별로 좀 활동의 포인트를 좀 잡아 드릴게요. 첫 번째, 예체능. 예체능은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냥 내가 엄청 잘하는 거면은 잘 하시고 recruiting 연락하시고요. 엄청 잘하는 게 아니면은 그냥 뭐 즐기는 수준까지만 하면 돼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두 번째, 봉사활동은요, 그러니까 뭘 특별한 걸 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끊김없이 오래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너무 당연합니다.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그냥 1년에 와서 10시간 도와주고 가는 사람보다, 그쵸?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꾸준히 오는 사람이 훨씬 더 고마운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고려할 수 있는 거는 전공이랑 좀 관계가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없다고 해서 뭐 절망적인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그 교육봉사 같은 걸 통해서 이제 꾸준히 과외를 해줘가지고 청소년들이, 저소득 청소년들이 검정고시 합격을 할 수 있게 도와줬다. 이런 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요양병원에서 봉사를 하고 있다. 특별한 봉사는 아니지만 사실 그분들한테 너무나도 소중한 봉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내가 꾸준히 매주 했다. 몇 년 동안 했다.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죠. 솔직히 말해서 꾸준히 한 친구들은 이거에 대해서 에세이에서 한 줄을 쓸 때라도 뭔가 달라요. 왜냐하면 진짜로 경험한 게 깊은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리더십 포지션. 리더십은요, 계속 강조하는 게 뭐죠? 제가 변화. 변화가 너무 중요합니다. 변화를 보여줘야 돼요. 변화가 없으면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냥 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무조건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죠. 엄청 뭐 대단한 업적이 있는 그런 클럽이면은 그거를 똑같이 재현하는 것만으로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인 경우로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변화가 이런 거죠. 이제 제 학생 중 한 명이 그 사회적 이슈 매거진 창설을 했는데 이 학생이 창설 멤버가 6명이었어요. 같이 창설한 거죠. 20명으로 키우고 그다음 분기별 간행을 이렇게 좀 분기별로 이렇게 내보내고 잡지를, 그리고 이제 초보 기자들을 위한 셀프 스터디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이거를 만들어내고 그 이후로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딱 뚜렷하게 나오죠. 아니면 두 번째로 이제 디자인 봉사활동 클럽. 요거는 뭐였냐면 되게 특이한 활동이었는데요. 학교나 로컬 업체에서 디자인 의뢰를 받아요. 조금 더 저렴하게 해주는 거겠죠, 학생들이니까. 그리고 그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기부를 하거나 그걸 통해서 봉사를 하러 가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던 활동이었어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뭐 해체 수준까지 갔는데 이 학생이 원래 너무 좋아하던 활동이어가지고 다시 시작을 해서 의뢰 연계해서 첫 학기에서 의뢰 14개를 완료해가지고 부활시킨 거죠. 이런 변화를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름 캠프입니다. 어떤 게 좋을까요? 여름 캠프는요, 자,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고 그렇게 보시지 마시고 그냥 이런 캠프가 있고 저런 캠프가 있으니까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이유로 가야지 이득이 되는지 잘 아시면 좋겠어요. 자, 크게 보면은요, 여름 캠프는요, 그냥 좀 평범한 프로그램들, 우수한 프로그램들, 최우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제 최우수나 우수한 프로그램들은요, 합격률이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최우수가 당연히 굉장히 낮겠죠. 웬만해서는 예를 들어서 RSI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비리그 합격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 RSI 합격한 학생들이, 한국에서 합격한 학생들이 하버드 간 학생들보다 적어요. 그만큼 경쟁률이 셉니다. 그리고 TASP나 SSP, Ross Mathematics 프로그램 얘네들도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이고, 이런 프로그램들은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외부 기관의 인증 마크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 밑에 이제 우수한 프로그램들은요, 사실 최우수는 진짜로 가고 싶다 가는 게 아니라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근데 내가 어느 정도 노려볼 수는 있어요. 특히 뭐 Yale Global Scholars, LaunchX 얘네들은 진짜 준비만 잘하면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가 갔으니까 인증 마크다 그런 것보다는요, 중요한 게 이거예요. 원서에 큰 도움이 되는 경험이나 업적, 그런 어떤 창작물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LaunchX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비즈니스를 구상을 하고 창업을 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이제 원서에 쓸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평범한 프로그램들은요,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Harvard Summer Program이나 다른 기타 명문대 사는 프로그램들은요, 자, 몇몇 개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고 싶으면은 돈 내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미가 없냐? 그건 아니죠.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능력 입증이나 그런 것보다는 내가 관심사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여름에도 탐구를 했다. 가서 이런 걸 배웠고 이런 걸 느꼈다. 이런 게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본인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을 해보시고 여름 캠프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름 캠프를 갈 거면은요. 자, 다 이제 SAT를 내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특히 이런 뭐 경쟁률이 높은 그런 프로그램들은 이런 점수들이 잘 나와 있는 굉장히 필수입니다. 그래서 지원할 때 막 보러 가지 마시고 미리 준비해서 점수 확보한 상태에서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좀 평범한 로드맵을, 아니면 평범한 게 아니죠. 이상적인 <laughs> 로드맵을 말씀드리면은 처음에는 내가 이제 9학년, 10학년 때 좀 평범한 곳을 갔다가, 그쵸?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관심을 더 키우고 역량을 더 키워서 좀 우수한 프로그램에 가고, 그럼 우수한 프로그램에서 좋은 그런 결과물이 나왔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이제 능력을 더 입증해서 최우수 프로그램에 가고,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여기에서 뭐 우수까지밖에 못 갔다, 뭐 평범한 것만 갔다, 그래서 막 내가 뭐 이렇게 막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여름에 그러면은 이 캠프 말고 다른 걸 했을 거잖아요. 그거를 더 어필하면 되는 거죠. 이제 오늘의 주요 포인트 세 가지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test optional이기 때문에 SAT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중요하다. 두 번째, 이제 입시 지옥이 다시 시작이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커리큘럼 철저히 짜야 된다는 거. 세 번째로는요, 대외 활동 차별화를 위해서 성과나 영향을 꼭 부각시켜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를 가지고 이제 입시 준비 잘 하셔가지고 이제 막상 입시를 하게 될 때 부족함 없이 원하는 대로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